알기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교만이다. 바울 사도는 가장 정통적인 교리를 배웠기 때문에 교만했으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겸손했습니다. 사도의 자격은 어떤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엄격한 훈련을 받으셨습니다. 율법은 엄격한 훈련을 받게 합니다. 이 토대 위에 복음을 들릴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총의 덕택으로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무슨 일이었습니까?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사도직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달게 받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십삼 절 사도 바울은 사형 선고 받은 사람처럼 맨 끝에 세워 놓으셔서 뭇 인간들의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욕하는 이를 축복하며 받은 박해를 참아내고 세상의 쓰레기처럼 인가의 찌꺼기처럼 살으셨습니다. 사도는 그리스도를 대신한 것입니다. 이미 율법의 손에 죽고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령이 이미 마음에 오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사명을 다하셨습니다. 목숨까지 바치셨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다른 사도와 다른 점은 몸소 고린도전서 구 장 육 절 결혼을 안 하신 것만 아니라 남녀의 문제를 깨끗이 구별하신 것이 독특한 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 바울 사도의 사명은 처녀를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중매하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중심 운동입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알았기 때문에 겸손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려면 세례 요한의 과정을 통해야 합니다. 사람에게 배울 것은 말씀의 가장 초보, 이것만이 배워야 합니다. 아닌 것이 있는 것은 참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비오는 날을 흔히 궂은 날이라 하죠. 진리를 구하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찢기 되는 이 겸손인데 이것이 하늘에서는 가장 큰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희망과 목적과 기대는 무엇이냐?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살든지 죽든지 나의 온 생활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생활, 순결만 목적을 하고 사는 생활, 내게는 그리스도가 생애의 전부이디다 라고 하셨습니다.